헌법재판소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인용한 직후 로이터와 AFP 등 주요 통신사들은 긴급 속보로 전 세계에 이를 전했습니다.
먼저 적법 요건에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이는 가정적 주장에 불과하며 객관적으로 뒷받침할 만한 내란죄 관련 부분이 없었다면 의결 정족수를 충족하지 못하여 제도적, 사법적 수단을 통하여 해결하여.
로이터는 수십 년 사이 한국의 최악의 정치적 위기를 촉발한 계엄령 선포와 관련해 헌재가 탄핵을 인용했다고 보도했습니다. AFP도 헌재가 탄핵을 인용하고 대통령의 지위를 박탈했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은 리더십 공백 와중에 역사상 최악의 산불을 겪었고, 동맹인 미국으로부터는 25% 관세를 얻어맞았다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BBC는 헌재의 선고 요지를 실시간으로 전한 데 이어 탄핵 심판 직후 찬반 집회 현장을 연결해 분위기를 구체적으로 보도했습니다.
Story in the next coming hours. In the meantime, back to Abby Phillip and you.
CNN도 한국 특파원이 탄핵 찬반 집회 현장에서 심판 결과를 전했습니다.
Mike, thank you. Mike Valeri there in Seoul. Just to recap the South
이시바 일본 총리는 윤 대통령 파면 결정과 관련해 어떤 정권이 들어서더라도 올해는 한일 수교 60주년이라며 한일 협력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또 한일 협력은 안보 측면뿐만 아니라 지역 평화와 안정에도 매우 중요한 것으로 인식한다고 덧붙였습니다.
一 方的な 関税措置に ついて、さまざまなレベ
미국과 중국 등은 아직 반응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은 현재 늦은 밤이어서 탄핵 심판 결과를 분석하고 입장을 정리해 내놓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은 앞서 지난 2일 외교부 브리핑에서 관련한 질문에 내정 불간섭 원칙을 강조하며 한국의 국내 상황에 대해서는 논평하지 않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국민이 국내 문제를 적절히 처리할 지혜와 능력이 있다고 믿는다. 양국 우호 협력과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 심화를 위해 노력할 의향이 있다고만 했습니다.
谋独挑 衅的坚决惩戒，是对台 独分裂势力蓄意破坏。
이미 한국 국내 문제라며 논평하지 않겠다고 했고, 오늘이 중국 청명절 연휴여서 이번 탄핵 결정에 중국 입장이 바로 나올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KBS 뉴스 홍진아입니다.